지난 오월 삼십일 중국 충칭에서 경찰관이 한 남성을 총으로 쐈습니다. 목격자인 유생의 증언에 따르면 상황은 이렇습니다. 한 여대생과 옥모 씨의 아내 사이에 작은 분쟁이 있었습니다. 분쟁 처리 과정에서 경찰은 아내만을 꾸짖었습니다. 옥모 씨의 아내는 경찰에 화가 나 경찰 모자를 바닥에 집어던졌습니다. 이 경찰은 아내를 바닥에 밀쳤습니다. 옥모 씨는 이를 보고 달려와 경찰에 저항했습니다. 화가 난 경찰은 발포 예고 없이 총을 쐈습니다. 옥모 씨는 이십 분 뒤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결국 사망했습니다. 총을 쏜 경찰관은 현장에 있던 군중의 항의 속에 자리를 떠났습니다. 경찰 보고서는 사건 당사자인 옥모 씨가 아내 진모 씨와 함께 경찰관을 습격했다고 썼습니다. 그러나 목격자들의 말은 전혀 달랐습니다. 목격자들은 경찰이 경고 없이 총을 쐈다. 옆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보았다라며 처음에 경찰을 붙잡은 것은 여자였고 남자는 개입하지 않았다. 총을 쏴선 안 되는 상황이었다. 경찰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해당 뉴스는 바이두와 웨이보 검색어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경찰을 비판하는 웨이보 댓글은 대부분 삭제됐고 남겨진 것은 경찰을 지지하는 댓글이었습니다. 한 시민은 총을 쏜 경찰관이 교통순찰대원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왜 다른 부위를 쏘지 않았느냐. 경찰의 옷차림만 봐도 뻔하다. 다음에 맞는 사람이 너인지 누가 알겠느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에포크타임스 기자가 충칭공안국에 전화를 걸어 이 총격 사건에 대한 문의를 했으나 공식 통보에 따름이라고만 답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포크픽이었습니다.